밤에 화장실 때문에 자꾸 깨시나요? 푹 자고 싶은데. 야간뇨 때문에 매일 밤 힘드신 분들 분명 많이 계실 겁니다. 오늘은 밤에 소변 때문에 고생하는 남성분들을 위해 야간뇨를 획기적으로 줄이는 아주 간단한 세 가지 생활 습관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물 마시는 시간 똑똑하게 조정하기. 갈증난다고 밤에 물을 벌컥벌컥 들이키는 습관은 이제 no. 저녁 식사 후 잠들기 전에는 최대한 수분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고 낮 시간 동안 물을 아예 안 마시면 큰일 나겠죠? 하루에 일 리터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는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낮에 충분히 수분을 보충해두면 밤에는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어들 거예요. 두 번째, 젓가락으로 우아하게 식사하기. 엥? 갑자기 젓가락? 뜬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잠시만 집중해주세요. 숟가락 대신 젓가락을 사용하여 식사를 하면 자연스럽게 식사 시간이 늘어나게 되고 결과적으로 과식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세 번째, 잠들기 전 스마트폰은 잠시 넣어둬. 침대에 누워서 자기 직전까지 스마트폰만 손에서 놓지 못하는 분들 분명 주변에 많으실 텐데요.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을 방해한다는 사실 이제는 모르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숙면은 야간뇨 감소의 지름길이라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잠자는 방의 온도는 조금 더울 정도의 온도가 야간뇨 횟수를 줄여줍니다. 잠잘 때 추운 온도는 방광과 전립선을 예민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혹시 남성 전립선 건강을 위한 전립선 봉침 치료와 특허받은 전립선 온열 마사지기 위너포맨을 아시나요? 수천 년 동안 동양에서 남성 전립선 건강 비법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전립선 봉침 치료는 알러지 성분이 제거된 봉독을 주사액으로 만들어 일회용 주사기를 사용하여 시술합니다. 오랜 기간 약 복용으로도 전립선, 야간뇨 증상들이 개선이 잘 안 된다면 전립선 봉침치료 전문 서울 강남역 청담인 한의원 전화 예약 후 진료, 치료를 시작해보시고요. 또한 반신욕과 전립선 마사지가 필요한 남성들을 위해 전립선 봉침치료 전문 서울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가 개발, 특허까지 받은 남성 전립선 마사지기 위너포맨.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 가능한 인체공학적 디자인, 삼 단계 온도 조절, 마사지 강약 조절, 남성 전립선 온열 마사지기입니다. 집이나 사무실에서 운전 중에도 옷을 입은 채로 사용이 가능하니 정말 획기적이지? 통증 부위에도 마사지가 가능하며 남성 봉독크림 위너크림을 바른 후 사용하면 더 효과적입니다. 구입은 서울 강남역 청담인 한의원 전화 상담 후 구입 또는 쿠팡에서 온라인으로도 가능하니 야간뇨로 힘드신 남성분들은 빨리 구입하여 사용해보세요. 위너포맨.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더 이상 밤에 화장실 때문에 고생하지 마시고 오늘부터 꿀잠 주무세요. 안녕.